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글명수입니다. 오늘 좀 카메라 시점을 다르게 좀 해봤어요. 마지막 영상이 올라간 지 한 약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, 뭐 근황 영상 겸 영상을 좀 찍습니다. 어떻게 지내셨나요? 여러 가지 시도했었습니다. 뭐 커플 유튜브를 개설해가지고 한참 또 열심히 했었어요. 커플 유튜브 열심히 했었는데 구독자는 <laughs> 지금 현재 제 비글명수 채널이랑 거의 똑같다. 커플 유튜브가 더 관심이 있고 더 마음이 가서 준비하고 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예, 뭐 쉽지 않았어요. 이렇게 커플 유튜브를 진행하고 어, 동물원에 취직을 제가 했었습니다. 아, 동물원 끔찍했어요. 그러니까 제 기준입니다. 이때까지 제가 다니면서 첫날 일하고 그만둬야겠다라고 생각한 곳이 그쪽이 처음이었습니다. 예. 다른 동물원이나 뭐 다른 일도 많이 힘들 거예요. 근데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더 도망치듯이 나왔고요. 거의 한 달 정도 일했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은 어, 제가 생각이 많거나 생각을 정리하거나 고민이 많거나 어, 답답하고 그럴 때 나와서 이렇게 보는 곳이거든요. 강가를 보면서 오만 생각을 다 해요. 그냥 내가 그때 그랬으면은, 그때 일을 버티고 했었으면은 괜찮았을까? 그때 나는 왜 그게 힘들다고 그만뒀을까? 저보다 나이는 어린데 주임님이 계셨어요. 그분은 다른 동물원에서도 몇 년씩 하시다가 이제 제가 이제 그만두기 한 삼 주, 이 주 전에 오셨었는데 어, 되게 책임감 가지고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이게 나이를 떠나서 진짜 책임감도 있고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. 근데 나는 이게 내가 왜 이 짓거리 해야 되지? 이 생각부터 확 들더라고요. 내가 그렇다고 막 가가지고 아, 내 논팽이만큼 놀 거다 이게 아니라 나도 사육사로서의 책임과 그런 걸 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끝나고 나니까 일이 또 남아있고 내 일이 아닌데도 내가 그걸 해야 되고 있고 질서랑 체계는 아무것도 없다. 예, 저는 그렇게 느꼈었습니다, 진짜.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도 많이 다퉜어요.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뭐 여자친구랑도 관계가 더 악화되고 안 좋아지고, 내가 그 직업을 하면 할수록 나를 포함해서 내 주변도 그렇고 너무 안 좋아졌었어요. 그래서 그만뒀어요. 그리고 나서 나도 참 못된 게 이게 사람이 그렇더라. 예를 들어서 친구가 다른 거에 도전을 해. 친구는 공부만 했었는데 갑자기 뭐 다른 걸 도전한대요. 뭐 다른 뭐 요리라고 칩시다. 요리를 도전한대요. 그러면은 보통 사람이 여유가 있거나 친구라면은 아, 응원해줘야 되잖아. 아, 그래, 뭐 새로 도전한 거 좋다. 나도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고 나는 원래 그런 여유가 있었던 사람이에요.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사람 욕하고 있더라. 야, 씨, 지금 나이에 그걸 뭐 하려고. 이 사람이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응원해주고 칭찬해줘도 못할지언정 나도 모르게 내가 비난하고 있더라고.
그게 내가 왜일까 생각했어. 그냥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봐요. 진짜 내가 부족해서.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안 돼서 그런 거죠 뭐. 자리를 바꿨는데도 사람들이 다니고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러면 이제 명수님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? 예, 직업 구하고 있습니다. 흔한 말로 취업 준비생, 한마디로 백수죠. 예. 그럼 하고 계신 거는 뭔가요? 오늘 운동 등록했고요. 계속 찾고 뭐, 뭐 여러 가지 시도해볼, 어, 시도해보려고 합니다. 명수님 그러면 좆된 건가요? 예, 좆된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좆됐나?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? 사실은 내가 노래 부르려 들고 왔어요. 노래 부르려고 마이크 들고 왔거든요. 응, 응. 일단 사람들 없기 때문에 빨리 불러야 돼요. 제가 지치고 힘들 때 불렀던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저작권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부를게요. 예, 좀 다시 갈게요. 아유, <clears throat> 가봅시다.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. 브라보 브라보를 위해. 뭔가 생각했던 것만큼 <laughs> 되지가 않네. 네, 어쨌든 최근 근황은 이렇고요. 뭐 다시 나타날 때는 뭔가 즐겁고 재미나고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글명수였고요. 여러분 안녕. <laughs> 아니 꼭 촬영 다 끝나면 사람들 안 온다니까. 나 뭐 억울해서 불러야겠어. 안 되겠어. Oh, yeah, yeah. Oh, baby, 우리 고민해도 늦지 않아. Tonight 해가 저물면 oh, baby, 너 몰래 침대 밖으로 내 기분은 higher baby higher. I just wanna stay stay this.